한국보건의료연구원 대국민 정보 안내. 비타민C 정맥주사, 진짜로 암 환자에게 도움이 될까요? 한국보건의료연구원이 직접 연구해보았습니다. 첫 번째, 비타민C의 역할. 정상세포에서 비타민C는 질병의 원인이 되는 활성산소를 억제하는데요. 반대로 암세포에서는 활성산소를 생성하여 암세포를 없애는 긍정적인 역할을 한다고 합니다. 두 번째, 비타민C 투여 방법. 일반적으로는 약을 복용하지만 혈관에 투여하는 정맥주사도 가능합니다. 세 번째, 비타민C의 항암 효과. 유방암 환자의 경우 생존기간이 길어지는 효과가 있었지만 다른 암 환자에 대한 연구에서는 생존기간이 늘어나거나 암 조직이 줄어드는 효과는 확인되지 않았습니다. 따라서 암 환자의 생존기간, 암 크기가 줄어드는 종양 반응률에 대한 개선 효과는 과학적 근거가 부족합니다. 대장암 절제 후 통증이 감소한 사례가 있었지만 현재까지 나온 연구 결과를 신뢰하기엔 비교군이 없다는 제한이 있습니다. 따라서 항암 치료의 부작용을 완화시키거나 삶의 질을 개선시키는 효과가 있다고 보기에는 과학적 근거가 부족합니다. 네 번째, 비타민C 정맥주사의 안전성. 비타민C 정맥주사의 경우 알려진 독성이 적은 편인데요. 두통, 어지러움, 메스꺼움 등 전반적으로 경미한 부작용이 있는 것이 확인됐습니다. 따라서 비타민C 정맥주사는 비교적 안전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 항암치료제와 상호작용. 기존 항암 화학요법에 비타민C 정맥주사를 추가로 접종해도 부작용은 확인되지 않았고 오히려 부작용이 줄어드는 경우가 보고되기도 했습니다. 따라서 비타민C 정맥주사와 항암치료제의 부정적 상호작용에 대한 과학적 근거는 없습니다. 잠깐, 반드시 확인하세요. 비타민C 정맥주사는 암 환자에게 비급여입니다. 유방암, 골수성 백혈병, 대장암 등 일부 암에 대한 연구가 진행되었지만 이에 대한 치료 가이드라인은 확인되지 않은 상태입니다. 비타민C 정맥주사를 고려하신다면 해당 분야의 전문가와 반드시 상의하시기 바랍니다.